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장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학습지에 있는 낱말 카드 열두 개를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 다음 두 번씩 접어줍니다. 자, 이제 어, 뽑, 집에 뽑기통으로 쓸만한 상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음, 이렇게 사탕을 담았던 통이나 택배 종이 상자도 좋아요. 선생님은 아, 이걸로 할게요. 자, 아까 접었던 낱말 카드 열두 개를 통에 담아주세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해 봅시다. 네, 첫 번째 미션은 낱말 카드 한 개를 뽑고 그 낱말 앞에 꾸며주는 말을 넣어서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자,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먼저 뽑을지 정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이긴 사람이 낱말 카드를 뽑습니다. 아, 네. 운동화가 나왔네요. 음, 이 낱말에 꾸며주는 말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음, 나는 음, 하얀 운동화를 신고 싶다. 아, 하얀이라는 꾸며주는 말을 넣었죠. 이렇게 문장을 말했고 그 문장의 뜻이 자연스러우면 일 점을 얻습니다. 어, 그런데 이때 오 초 안에 문장을 만들지 못하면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음, 이제 상대방이 낱말 카드를 뽑습니다. 아, 네. 응원이 나왔네요. 음, 어떻게 문장을 만들면 좋을까요? 음, 나는 동생을 열심히 응원했다. 아, 그냥 응원한 게 아니라 열심히 응원했다. 열심히라는 꾸며주는 말을 넣었죠. 네, 이렇게 어, 서로 번갈아 가면서 낱말 카드를 뽑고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미션은 낱말 카드 두 개를 뽑아서 꾸며주는 말을 넣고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어, 낱말이 두 개니까 생각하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십 초 안에 문장을 만들지 못하면 점수를 얻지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문장을 말했고 뜻이 자연스러우면 일 점을 얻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네, 이긴 사람이 카드 두 개를 뽑고 두 개의 낱말에 꾸며주는 말을 넣어서 문장을 만듭니다. 아, 낱말이 두 개니까 꾸며주는 말도 두 개가 들어가야겠죠? 어, 아까보다 좀 더 어려워졌어요. 자, 뽑아볼게요. 어, 네, 라면이 나왔고요. 여름이 나왔네요. 아, 어떻게 꾸며주는 말을 넣으면 좋을까요? 음, 자, 더운 여름에 뜨거운 라면을 먹으면 땀이 난다. 어때요? 뜻이 자연스럽나요? 네, 그러면 일 점을 획득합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사람이 낱말 카드를 뽑습니다. 네, 두 장 뽑았죠? 펼쳐볼게요. 자전거가 나왔고, 아, 공원이 나왔네요. 어, 어떻게 낱말을 꾸며줄까요? 아, 이렇게 해볼까요? 아, 어, 가까운 공원에서 신나게 자전거를 탔다. 어때요? 아, 뜻이 자연스러운가요? 네. 아, 이렇게, 어, 상대방이랑 번갈아 가면서, 어, 이 두 번째 게임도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미션인데요. 이번 미션은 앞에서 했던 것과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음, 이번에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문장 카드를 뽑지 않고 꾸며주는 말을 넣은 문장을 아무거나 자유롭게 하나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사람도 꾸며주는 말을 넣은 문장을 또 하나 만듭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만든 문장의 뜻과 내가 만든 문장의 뜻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문장을 이어가 볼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아, 이긴 사람부터 먼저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나는 예쁜 가방을 샀다. 음, 그 가방에는 작은 주머니가 있다.
주머니를 열었더니 맛있는 초콜릿이 있었다. 초콜릿을 사랑하는 엄마에게 드렸다. 엄마는 너무 기뻐하셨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오빠, 언니, 형, 누나, 부모님과 함께 문장 만들기 놀이를 즐겁게 해보세요. 친구들, 안녕!